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주제는 돈을 벌려면 외식업은 꿈도 꾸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외식업을 창업하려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 계실까요? 어, 보통 이제 은퇴하시는 분들, 그리고 뭐 회사를 다니다가 뭐 뭐랑 잘 안 맞아서 혹은 뭐 염증을 느끼거나 어, 따로 뭐 외식업으로 돈을 더 벌고 싶다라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, 육십 년대 전후에 태어나신 베이비붐 세대 이분들도 뭐 생각 많이 하고 계시죠. 뭐 여기에 또 가정주부들, 주부분들도 뭐 남편의 뭐 외벌이로는 조금 그러니까 어, 창업을 통해서 보탬이 되려고 그렇게 창업을 이제 꿈꾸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그 다 좋은데 옛날 외식업보다 지금 외식업이 좀 다르다. 즉 현대 외식업의 이 현실은 분명히 구별이 된다. 바뀌어도 너무 많이 바뀌었다. 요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일단 식당을 창업하면은 비용이 이제 발생을 하죠. 사업이니까. 요 비용들이 어떤가 보면 우선 식자재 비용들이 말도 못하게 올랐습니다. 불과 한 칠, 팔 년, 팔, 구 년 전만 해도, 어, 백반이 한 그때 한 오천 원 했죠. 뭐 사천오백 원, 오천 원 했는데 한 십이 퍼센트, 십이, 십오 퍼센트? 예, 그 정도 퍼센테이지가 됐습니다. 근데 지금 그렇게 <laughs> 그 손님상에 내어주면은 큰일 나죠. 다시는 안 갑니다. 먹을 게 없다는 거죠. 예. 그리고 뭐 수도전기, 뭐 가스 같은 광열비, 뭐 너무 잘 알죠. 이거는 뭐 온 국민이 다 아는 사실이니까 이 부분도 많이 올랐고 앞으로도 오를 예정이고요. 또 여기에 따라서 만만치 않게 뭐 오르고 있는 뭐 복지 비용이라든지 뭐 포스 임대, 뭐 각종 뭐 어떤 사입하는 뭐 부자재들, 그런 부대 비용들도 덩달아 오르고 있고, 또 무엇보다 임대료가 장난이 아닙니다. 뭐 식당 뭐 조그맣게 한다고 스무 평 내외로 한다고 해도 서울 변두리에서 해도 지방도 뭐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. 조금 뭐 싸긴 하지만 그래도 이백, 뭐 백오십에서 이백은 무조건 깨지는 거죠.
그리고 내 돈이 있어가지고 백 퍼센트 창업을 하면 괜찮은데 뭐 대개는 대출을 받잖아요. 지금 대출 금리가 얼마입니까? 고공행진을 하고 있죠. 여기에 뭐 각종 세금들, 그리고 무엇보다 인건비. 인건비도 지금 뭐 계속 올라가고 있고, 그리고 식당 같은 경우는 인건비가 다른 업소보다는 더 줘야 들어옵니다. 예. 그러니까 물어보십시오. 식당 하시는 분들한테. 그냥 똑같이 최저임금 주면은 안 와요. 근데 더 웃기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해도 직원이 안 뽑힙니다. 예. 요, 요게 지금 현실입니다. 아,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경쟁업체가 많아도 많아도 너무 많아요. 실제 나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계속 뭐 바뀌고 또 계속 들어오고, 다섯 집이 있으면은 그 중에 한 두 개, 세 개는 식당이잖아요. 그만큼 식당들이 너무 많고, 또 그래서 장사가 되면 모르겠는데 지금 트렌드가 계속 바뀌어서 요거 쫓아가기 바쁩니다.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가게가 업종이 계속 바뀌는 거죠. 뭐 어떤 식당이었다가 어떤 식당이었다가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요거 외에도 너무 많지만 진상들이 너무 많아졌어요. 옛날에 어떤 그 우리가 보편적인 어떤 수준의 상식을 가진 사람들, 손님들도 많이 계시지만 좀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죠. 속 뒤집어 놓고 뭐 심지어 막 모함을 해가지고 막 식당 문을 닫게 만드는, 뭐 본인은 그게 큰 잘못인지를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. 물론 뭐 주인들도 이상한 사람들이 많긴 한데, 자, 하여튼 뭐 이런 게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이런 단점들이 많은 게 현대 외식업 씬입니다. 근데 이런데도 불구하고 외식을 하겠다. <laughs> 또 따로 예시를 들 필요도 없을 만큼 뉴스를 보면 뭐 거의 매일같이 이런 이유들 때문에 폐업하는 기사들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. 또 제 주위에도 난다긴다 하는 외식업 사장님, 뭐 십 년, 이십 년 오래 하신 분들도 고전을 면치 못하는 게 지금 세태예요. 그 또 이게 줄 서 있는 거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? 이거 외형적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아니면은 주말 상권 있죠? 주말에만 좀 이렇게 반짝하는 그걸 가지고 언론들은 또 띄우고 있고, 뭐 예를 들어서 뭐 옛날에 지금은 뭐 쇠퇴를 했지만 경리단 같은데, 그때 사람들이 경리단에 막 몰려 들어갔는데 사실 뉴스에서 띄워주는 거는 주말의 모습들만 많이 띄워졌죠. 평일날은 그렇게 사람이 많지는 않았습니다.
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은 어떤 식당을 뭐 몇몇은 빼, 뭐 예외는 있겠지만 빼놓고는 전체적으로 매출이 많이 다운이 됐다. 이런 게 지금의 리얼한 현실입니다. 자, 그래서 그 주식에 이런 격언이 있어요. 주식을 해서 돈을 안 까먹는 방법이 뭐냐? 라고 전문가한테 물어보면은 그들은 이런 얘기를 이구동성으로 하죠. 주식을 안 하는 게 돈을 안 까먹는 거다. 외식업도 똑같습니다. 외식업을 안 하는 게 안 까먹는 거죠. 돈 버는 건 참 힘들고 까먹는 게 이게 순간이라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. 물론 뭐 경험을 쌓고 싶거나 돈이 많아가지고 난 뭐 식당 하고 싶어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? 예외적인 경우 뭐, 얘, 뭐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제가 그동안 오래 그 외식 컨설팅을 하면서 지켜보면서 너무 안타까워서 오늘 이렇게 얘기를 꺼내는 것입니다. 뭐 이런 사람들이 뭐 그동안 수백 수천 명이었죠. 자, 그래서 외식업 하지 마시고요. 그, 그럼 외식업을 안 하면 난 뭐 하냐? 라고 이제 질문이 들어올 수 있겠죠. 자, 현대 직업의 카테고리는 날로 넓어지고 있습니다. 그 전에는 상상도 못한 직업들이 계속 튀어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 직업 카테고리가 무척 넓어진 이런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고, 이 때문에 찾으면 분명히 본인에게 맞는 일이 생길 겁니다. 자, 스스로 왜 그렇게 급하게 이 일을 추진하는지, 내 생각이 과연 맞는지 틀리는지, 내 성격과 맞는지 이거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외식업 하지 마십시오.